좀 끝났다 그냥 느낌만 나면 될 것 같아.
중간에 재능이 있다. 안 웃긴데 결국에 웃기게 만들어.
민규 화장실 혹시 다녀와도 될까요? 민규 너무 급하다고 해가지고. 아니 민규가 그냥 센터로 바뀌었다고 하자.
아니 그냥 여기서 혼자서 다른 동작 하고 있는 거야.
아니면 점프 시킬까? <laughs> 혼자.
빵빵. 아
이거 괜찮은데? 빵빵.
이건 너무 안 속을 것 같은데?
따다단.
오케이 오케이.
민규 따다단.
낚시하는 것처럼.
낚시. 끝났어.
끝났어.
뒷부분을 여러분 시원하게부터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이거 약간 조금만 넓게 쓰세요, 여러분. 네. 이거 다칠 수도 있어가지고. 자, 그 다음에 이동하신 다음에 점프를 하시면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다운이에요. 안 맞아. 빠바밤 쿵이요. 빠바밤. 와, 너무. 자, 빰.
야, 근데 이게 세션이랑 잘 맞겠다.
그러니까 음악 2초 동안 이거 세 번 지금.
더 높이 떠야 되네. 그치.
근데 이게 다 경험이야. 다 경험이야.
재밌지 나름.